네, 안녕하세요. 네, 최근에 드롱기 육팔공 모델 구매하신 분들 보시면 이제 호주 아마존에서 마더스데이 뭐 이런 쪽으로 해서 가격이 많이 저렴해서 그냥 구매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, 호주 쪽에서 구매하게 되면 이렇게 플러그가 호주 플러그, 뭐 중국 샤오미 제품 구매하면 있는 플러그 있죠? 그거랑 동일하게 돼 있는데, 이렇게 되면 뭐 아답터를 써야 돼요. 변환 돼지코긴 한데 뭐 이런 돼지코를 사용을 해서 아답터 두께가 이렇게 두꺼워지고, 만약에 접지가 뭐 불량이 난다거나 이렇게 멀티탭을 사용하다 보면 이렇게 스파크가 튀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과 이제 제품 뜯는 김에 펌프에 많이 압력이 뭐 낮다는 얘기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펌프 교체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이 제품은 이제 울카 펌프 제품이에요. 국내에서 이만 원 정도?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에 구매를 할 수 있고, 앞에 노즐 부분이 이제 동으로 돼 있네요. 금속으로 돼 있어서 많은 분들이 교체를 하는 품목이기도 합니다. 뭐 펌프 교체기는 많이 나와 있으니까 겸사겸사 갈아보도록 하고, 케이블을 교체를 할 건데 이 케이블로 교체를 할 거예요. 이런 거는 시중에서도 구할 수 있고요. 삼천 원에서 한 오천 원 정도에 구할 수 있고, 주의하실 점은 드롱기 데디카의 기본적인 암페어가 십 암페어예요. 여기도 십 암페어라고 적혀있는데 보이실지 모르겠어요. 국내에 통용되는 코드도 십 암페어에 이제 내부의 선재가 보이실지 모르겠어요. 안 보이시면 제가 나중에 사진으로 찍어 드릴게요. 삼 씨 곱하기 일 밀리미터 제곱 이렇게 돼 있죠. 이게 내부에 들어가는 선의 두께예요. 이 삼선의 두께인데 이 선에 따라서 이 전체 선의 두께도 달라져요. 요거는 좀 다른 선인데 이렇게 두께가 이렇게 두 개 보시면 비교가 되실련지 모르겠어요. 두 개가 달라요. 요건 두껍고 요건 조금 더 얇고, 대신에 이거는 십육 암페어고 일 점 오 밀리미터, 일 점 오 제곱밀리. 네, 안에 들어가 있는 선재가 더 굵은 선재를 사용을 해요. 그래서 요거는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어서 영상을 남기고요. 네, 저희는 요 데디카랑 같은 선재를 사용하는 십 암페어짜리 일 제곱밀리미터 맞나요? 학교 다닌 지가 오래돼서 일 제곱밀리미터 선재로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일단은 물통을 제거를 좀 하고요. 예, 물통에 물은 좀 내가 이걸 분해를 해야겠다 싶으면 물을 다 버려주시고 가지고 계시면 편하실 거예요. 물 떨어져요. 물통을 제거하시고 이 제품을 이렇게 돌려요. 돌리고 이 노즐을 이거를 좀 힘을 줘서 그냥 뽑으시면 돼요. 뽑으시면 이렇게 뽑힙니다. 여기 이렇게 노즐이 있는데 여기 쇠 마감이 돼 있어서 대충 우리가 이걸 중요하진 않으니까 이쪽 후면에 있는 요 나사 두 개를 풀어야 돼요. 네, 이쪽에 나사 위쪽에 두 개 보이시죠? 이렇게 하나, 두 개. 요 나사를 십자 드라이버로 그냥 간단하게 풀어줍니다. 여기를 이렇게 풀고 요 나사는 잘 기억을 해두세요. 나사는 나사끼리 이렇게 따로 한 곳에다 모아두시는 게 좋고요. 나사를 풀어주고 그럼 이 상판의 워머를 분리를 해야 돼요. 네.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쪽 부분을 살짝 들고요. 앞에 버튼 부분을 이렇게 밀, 이쪽으로 밀어주시면 이렇게 쉽게 열립니다. 근데 여실 때 중요한 게 이제 열자마자 이렇게 케이블이 있어요. 이렇게 케이블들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열고 제거를 해주셔야 됩니다. 요거 탈거하는 방법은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클립으로 돼 있어요. 위쪽은. 어이구 씨, 망가질 뻔했네. 이렇게 힘줘서 뽑으시면 안 되고 여기 있는 거 이렇게 뽑으셔서 그냥 뽑으시면 되고, 이쪽 거 같은 경우에는 통짜로 돼 있을 테니까 이 모듈 자체를 떼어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음. 네, 힘 조절이 중요해요. 무조건 제품을 뜯을 때는 힘 조절이 필수거든요. 진짜 힘 조절 하나 까딱 잘못하면 난리 납니다. 사실 뭐 난리랄 게 뭐 있나요? 이거 끊어진 건데. 끊어지면은 뭐 다시 그냥 쓱 이어버리면 되죠. 그렇습니까? 네, 요 나사도 길이가 다른 거랑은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버튼을, 버튼과 워머 상판을 제거를 합니다. 하고 옆에다가 잘 기억해서 두세요. 요 기능 버튼에 들어가는 케이블은 요 안쪽에 고무 패킹을 좀 제거를 하면, 고무 패킹을 이렇게 뒤로 살짝 밀면 이 부분이 케이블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또 빼시면 돼요. 이것도 잘 보관을 해둡니다. 보관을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호스에 들어가는 호스 클램프를 제거를 해야 돼요. 이쪽에. 네. 호스 클램프랑 이 케이블을 빼야 되거든요. 그리고 이쪽 뒤쪽에 접지 케이블이 있어요. 이 접지 케이블이랑 요 나사들 하나, 여기 있는 나사 하나, 그리고 이쪽에 나사 하나, 그리고 요 케이블 클램프도 제거를 해야 돼요. 그럼 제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 뒤쪽 나사는 아까 실패할 뻔했으니까 접지선은 이렇게 쉽게 빠지고, 이게 헷갈리지 말라고 또 이렇게 해놨네. 크기가 다르네요, 두 개가. 네. 그러니까 헷갈리지 마시고. 그리고 클램프, 호스 클램프 같은 경우에는 살짝 여기를 이렇게 살짝 찝으시면, 살짝 찝고 당겨주시면 빠지는 구조예요. 말 그대로 이게 호스를 찝었다가 푸는 거기 때문에 호스 클램프는 살짝 뒤로 빼주시고, 요 안쪽에 같은 맥락으로 요 안쪽에 있는 호스 클램프도 살짝 찝고, 네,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. 이제 호스가 빠졌죠? 이렇게 호스 클램프가 빠졌습니다. 이 안쪽에 있는 호스 클램프도 이렇게 호스 클램프가 빠지면 요건 그냥 간단하게 잡아당겨서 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잡아당겨서 네, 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 호스도 이건 좀 이따가 빼고 나사부터 풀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두고 여기 요 나사랑 나사를 안 풀었네.
나사 길이가 다 조금 조금씩 다르니까 주의해서 풀어주세요. 에이 참. 호스 클램프는 빼버리고, 이거를 부품을 우리가 하나하나 떼자는 게 아니고요. 상하판에 있는 결속만 풀어가지고 내부 부품을 통째로 빼내는 거예요. 그래서 살짝, 어우 씨, 물이 나오네. 네, 수건이나 뭐 이런 걸 깔아두시면 좀 편하고요. 아니면은 그냥 새 제품 작동 테스트만 한번 해보시고 뜯는 것도 괜찮습니다. 밑에 하판에 별나사들을 좀 풀어야 돼요. 네, 별나사들이랑 이 부분이 이제 별나사고 여기는 십자 드라이버예요. 여기도 별나사가 하나 있네요. 그럼 이제 티 이십짜리 별나사를 푸시면 돼요. 티 이십이라고 딱 사이즈에 맞는 별나사가 있습니다. 이렇게 별나사 보이실지 모르겠어요. 예, 포커싱이 잡히는지. 바닥에 있는 별나사도 제대로 잘 모아서, 사실 저도 이거 푸는 게 처음인데, 네, 사실 어느 분이 열심히 잘 올려놓으신 강의 영상을 보고 제품을 개봉하고 있습니다. 네. 하판을 어떻게 빼야 할까요? 여기까지는 잘 풀렸는데, 아, 이제 별나사, 네, 나사 하나를 덜 풀렀어요. 영상에서는 보일 텐데 <laughs> 제 각도에서는 아마 안 보일 거예요. 그래서 저 새끼 뭐하나, 어, 지금 저게 <laughs> 나사 뒤에 안 풀어놓고 지금 뭐 안 풀린다고 낑낑거리고 앉아있나 뭐 그러실 거예요. 어휴, 창피할 뻔했네. 네, 요 앞쪽 부분을 잡고 스륵 하시면 아마 깔끔하게 하판이 분리가 됩니다. 짜란, 행복하네요. 우리나라의 전류는 의외로 굉장히 안전한 전류를 흘려보내고 있다고 합니다. 되게 안전하대요, 우리나라는 의외로. 음. 아무튼 우리가 여기서 해줘야 될 거는 별게 아니에요. 이렇게 코드를 풀어서 코드를 이렇게 두 개를 풀게 되면 좋아요. 이렇게 핀셋을 한번 뽑아볼게요. 봐봐요. 이거 엄청 빨리 빠지죠? 툭 하고 빠져버렸습니다. 너무 좋아요. 이런 스위치 클램프를 음, 클램프가 됐구나 하고 이제 요 선도 노란 색깔 쪽지선도, 네. 저도 <laughs> 이걸 처음 뜯어보는 거기 때문에 어리버리 할 수가 없어요. 제가 이걸 잘 뜯었으면 드롱기 본사에서 케이블을 갈아주고 있겠죠. 한국인들을 대상으로. 그렇죠? 네, 그렇습니다. 여기 케이블 걸 수 있는 부분에 케이블을 잘 탈거를 하고요. 여기도 이렇게 케이블 걸 수 있는 부분에 케이블을 잘 탈거를 합니다. 영상으로 남겨두는 이유는 간단해요. 나도 잘 모르기 때문에 나중에 다시 한번 보려고. 그렇습니다. 네, 이 부분에 버튼을 빼려면 이렇게 두 부분의 걸쇠가 있어요. 이 두 부분의 걸쇠를 아무 도구나 사용을 해서 이렇게, 어이구 씨, 튀어나와 버렸네. <laughs> 네. 이렇게 도구가 <laughs> 도구의 힘이 이렇게 대단합니다. 이 부분을 이렇게 두 개를 눌러주면 이 부분을 이렇게 포커싱이 잘 안 잡혀. 이 부분을 이렇게 팅 눌러주면 앞으로 튀어나갔어요. 스위치까지 완벽하게 탈거를 해주셨으면 이제 밑쪽에 펌프, 뭐 이렇게 풀 게 많아요. 아이고 힘드네. 이렇게 물 받는 부분을 뜯어야 된다고 합니다. 물 받는 부분을 뜯어내 봅시다. 우후. 이렇게 물 주는 부분도 뜯어냈어요. 오, 굉장히 여기 나중에 청소하기 좋게 생겼네요. 이렇게 되면 이제 상하단이 모두 다 해체가 됐기 때문에 네, 통째로 분리가 가능하다고 들었는데 그렇지 않은가 봐요. 어우, 역사적인 순간입니다. 이 윗부분을 통째로 들면 네, 이런 식으로 기판이 보이고 슬슬 나옵니다. 악마의 본체가 튀어나왔습니다. 짜라란.
우린 이제 이 껍데기가 없어도 커피를 뽑아 먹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습니다. 굉장하죠? 네, 이것만 있으면 우리 이제 커피를 먹을 수 있는 거예요. <laughs> 네, 우린 이것만 있으면 이제 커피를 양껏 뽑아 먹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습니다. 근데 안쪽에서 무슨 플라스틱 쪼가리 같은 게 나오는데 신경 쓰지 않도록 할게요. 네, 만드는 공정에서 발생하는 찌꺼기일 수도 있으니까요. 네, 요거 하나하나 풀지 않아도 요 통째로 껍데기에서 분리가 되니까 굉장히 음, 나름 신선했습니다. 이쪽에 기판이 있고요. 요 기판에 연결된 선만 보면 음, 요 선 보시면요, 여기 있는 요 파란색 선, 이게 접지선, 네, 이게 주황색, 초록색깔이 접지선, 그 앞에 있던 이 갈색 선, 이 선, 세 개만 교체를 하면 아까 준비해놨던 요 케이블로 교체를 하면 우리는 이제 이백이십 볼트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아니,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플러그를 변경해서 사용을 할 수 있을 거예요. 원래는 요런 플러그로 교체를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크고 빨갛고 거대하다는 의견이 있어서 네, 기존 것 그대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